포천 영북고등학교 찾아가는 드론 코딩, 드론 조종 체험 수업 진행. 지난 12월 11일 한국드론교육센터는 포천 영북고등학교를 방문해 재학생 65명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드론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수업은 드론 수업, 드론체험, 드론 코딩을 한 번에 경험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학생들이 교실을 벗어나 실제 드론을 다루며 4차 산업 기술을 몸으로 느껴볼 수 있는 시간으로 채워졌습니다. 수업은 드론의 구조와 비행 원리, 비행 전 점검사항, 안전수칙 등을 알아보는 이론 교육으로 시작했습니다. 이후 체육관으로 이동해 교육용 드론을 활용한 드론 조종 실습이 이어졌고 이착륙, 호버링, 전후좌우 이동 같은 기본 비행부터 간단한 미니게임 형식의 미션까지 단계적으로 난이도를 높여가며 진행했습니다. 드론 코딩 파트에서는 학생들이 블록형 코딩 툴을 활용해 드론의 이동 경로를 직접 설계해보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정해진 코스를 따라 비행하기, 장애물을 피해 이동하기 등의 미션을 수행하며 학생들은 코드를 수정하고 재실행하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논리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자연스럽게 키울 수 있었습니다. 현장 교사들은 드론 교육이 진로, 진학 상담과 연계 가능한 실질적인 진로, 체험 콘텐츠라는 점에 큰 만족감을 보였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영북고등학교와 같은 찾아가는 드론 교육을 통해 포천 지역을 비롯한 전국 초중고등학교를 대상으로 드론체험, 드론수업, 드론 코딩 프로그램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드론 자격증 과정과 연계 가능한 심화 교육까지 단계별로 제공하며 미래 드론 인재 양성에 힘쓸 계획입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